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시편 산책, 오늘 시편 101편입니다. 전체가 8절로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인자와 공의를 찬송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에 주의하오리니 주께서 언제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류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도자들의 행위를 미워하나니 이것이 내게 붙접지 아니하리이다. 사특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그 이웃을 그윽히 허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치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거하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수종하리로다. 거짓 행하는 자가 내 집안에 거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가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죄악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오늘은 지도자의 결심이라고 하는 지도자의 자세 이런 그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시편 표제는 다윗의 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확한 역사적인 배경은 확실하진 않습니다만 아마 다윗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올 때 아마 그때 상황이 아닐까, 사무엘하 6장을 배경으로 하는 것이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한 나라의 왕으로서 지도자로서 나는 어떻게 이 나라를 다스릴 것인가를 생각하고 고민하고 결심하고 고백하는 내용들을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1절과 2절을 보면 다윗이 맹세를 합니다. 내가 인자와 공의를 찬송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온 세상의 왕이신 여호와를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방식인 인자와 공의를 노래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자와 공의는 하나님 나라의 마치 두 가지의 축입니다. 그래서 인자와 공의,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의를 행하는, 그래서 인자와 성실, 공의와 의를 줄여놓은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건 너무 좋죠. 너무 엄하기만 하면 사람이 주눅이 듭니다. 너무 유하기만 하면 버릇없이 할아버지의 또 상투에 올라가는 수염을 뽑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의가 없는 인자는 나약합니다. 그렇지만 인자가 없는 공의는 횡포가 될 수 있습니다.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공의를 이루면서 균형을 가지고 나라를 다스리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이 그렇게 공평과 의를 가지고 인자와 공의를 가지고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자기를 다스렸던 그런 모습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실 그 인자와 그 공의가 가장 적절하게 드러난 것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모두가 다 동시에 드러난 것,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를 하고 나서 자기의 완전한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2절을 보니까 내가 완전한 길에 주의하오리니 주께서 언제나 내게 임하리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겠습니다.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Blameless life from blameless heart. 내면에 흠이 없는 삶을 얘기합니다. 이게 완전함이라고 하는 그 단어, 톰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주로 이제 영어로는 integrity라고 많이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탐으로 바뀌면 존용하다, 착하다. 그래서 그 이삭이 또 아니면 야곱이 어머니와 함께 항상 존용했다. 그건 뭐 조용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성품이 온전하고 하나님을 경외했다. 그런 뜻도 사실은 있습니다. 사실 이 톰이라고 하는 integrity라고 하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직하고 도덕적 원칙이 확고한 자질, 즉 도덕성, 강직성, 온전하고 나눠지지 않은 상태, 정직하고 변하지 않는 확고한 도덕적 원칙. 네, 그렇습니다. 길긴 합니다만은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Integrity는 이 온전함, 여기는 완전함입니다만 사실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지도자의 자질로서 사실 가장 우선적인 겁니다. 왜? 성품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재능이 많아도 성품이 중요하지 않아요. 성품이 좋지 않으면 성품이라는 그릇 안에 그 사람의 재질이 담기는 것이에요. 재능은 팔방미인인데 성품이 개떡 같아서 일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느 집단의 지도자든지 이런 자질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아무리 능력이 많아도 결국에 공동체는 멸망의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 대통령의 그 선거에서 전통적으로 중요한 가치는 성품입니다. 성품. 도덕적인 자질, integrity가 중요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언제부턴가 competence, not character, 인격이 아니라 능력이 중요하다고 하는 슬로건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뭐 백악관에서 뭐 섹스를 하고 그랬던, 사실 대통령이 있지 않습니까? 클린턴 대통령이 얼마나 사실 부도덕합니까? 그런데 경제가 좋으니까 괜찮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때부터 사실은 온 나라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30년 전부터 이렇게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사실은 더 이상 미국은 지도자의 덕목으로 integrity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음란하고 부도덕하고 남의 나라를 침공하고 거짓말을 하고 자식이 마약을 하고 서류 조작을 하고 부정부패를 하고 그런대로 그런 사람들이 대통령입니다. 사실 암담합니다. 암담해요. 여러분, 정치인들이야 그렇다고 치죠. 그렇지만 교회의 지도자들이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목사가 잘생기고 말 잘하고 똑똑하고 카리스마 있고 실력 있고 그런데 부도덕해요. 이건 볼 것도 없는 겁니다. 그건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이런 자질이 정말 저질스러운 목회자들이 지도자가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정말 부끄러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선조들의 정말 신실했던, 그렇게 말은 잘하지 못하셔서도 정직하고 신실했던 목회자들을 통해 우리가 은혜를 받고 살아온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다윗은 이런 맹세를 합니다. 내가 인자와 공의를 주님같이 이렇게 살면서 행사하겠습니다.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주 앞에 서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자기가 맹세를 하고 자기 자신을 철저히 지킵니다. 3절과 4절 보면 다른 사람들을 다스리고 섬기기 위해서 먼저 자기가 철저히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또 다른 결단을 합니다. 자신을 살피고 모본이 되는 삶을 살겠다고 이야기를 해요. 3절 보면 비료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않겠다. 비료하다라고 하는 히브리 말은 벨리알인데요. 무가치한 것, 또 우상을 얘기합니다. 고린도 후서 6장 15절에서 바울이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하며 라고 할 때 헬라어로 그대로 음역이 되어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배교약, 진리를 떠나는 지도자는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양다리를 걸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영적인 간음을 하는 것이죠. 배도자의 행위를 미워한다. 나를 넘어지게 하는 행위, 그 거룩을 무너뜨리게 하고 거룩에 흠을 주는 그 행위들을 미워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행위를 미워한답니다. 악한 행위를 미워하는 것이에요. 삶을 넘어지게 하고 공의를 흐트러지게 하는 것, 흐리게 하는 것, 삶에 잠시도 잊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뇌물을 받지 않고 뇌물 청탁 이런 거 하지 않고 이익을 불의한 이익을 받지 않고 이런 것들을 사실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목에 칼이 들어와도 거짓말하지 않겠다. 진리를 위해서 내가 삶을 던지겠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 4절 그 첫 번째 말에서는 사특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라. 그러니까 사특하다. 그러니까 사악하다는 말이에요. 뒤틀리고 마음이 뒤뚤어지고 왜곡된 이런 걸 뜻을 얘기합니다. 이중성을 사실 얘기하는 것이에요. 선과 옳음과 그름의 기준에 왜곡돼서 정확한 가치를 판단할 수 없는 마음입니다. 마치 정치인들의 이중성, 겉으로는 내내 하지만 뒤에서는 딴짓하고, 약속하지만 맨 공수표만 남발하고, 자기는 절대 이룰 수 없다라고 하지만 뒤에 가서는 내가 언제 그랬냐, 아니면 완전히 다른 주장을 가지고 포퓰리즘으로 빠지는 도덕적 불감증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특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라 얘기합니다. 4절 후반부에서는 악한 일을 알지 않겠습니다. 악한 일에는 미련해지기로 결정하는 것이에요. 악은 흉내도 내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잠언서 8장 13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악을 맛볼 수 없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세상 습관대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싫어하는 것이에요. 흑백의 논리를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기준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로마서 10장 16, 19절에서는 그래서 바울이 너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삶을 살겠습니다. 나는 이러이러한 자세를 갖고 살겠다. 결단한 후에 5절부터 8절까지 보면 자기 수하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중용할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5절 상 보니까 이웃을 음해하는 자는 벌하겠다고 얘기합니다. 악한 선전, 험담, 사회에서 정의를 드러내겠다고 얘기합니다. 악한 자를 보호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힘 있다고 막 함부로 취급하고 막 함부로 얘기하고 뒤에서 험담을 하고 막 그냥 악담을 해서 그 사람 무너뜨린 이런 인간들은 아무리 똑똑하고 배경이 좋아도 잘라버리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요? 성품이 중요한 것이에요. 또 두 번째로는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용납하지 않겠다. 아나무인인 사람을 등용하면 안 돼요. 여러분 다윗은 보세요. 5절에 사람의 성품을 입과 눈으로 설명합니다. 입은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로 설명하고 눈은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관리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아주 단호합니다. 사람을 뒤에서 헐뜯는 행위는 은밀히 행해지죠. 그런데 그것이 공동체에 주는 영향은 무시무시합니다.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댐이 무너져서 한순간에 왕창 무너지는 것이. 여러분, 쌓기는 어려워요. 교회도 회사도 기업도 그 어느 정도 사이즈 갈 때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을 힘들게 노력하고 애를 썼습니까? 그런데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에요. 한순간입니다. 한 사람의 말 한마디로 왕창 무너질 수 있습니다. 공동체를 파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자는 등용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멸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헐뜯는 일을 항상 교만과 함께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또 7절을 보면 거짓말하는 자를 물리치겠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걸 미워하세요. 하나님 미워하는 건 6, 7가지라고 잠언서는 이야기하는데요. 이렇게 합니다. 6장에 16절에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 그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6, 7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궤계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뭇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이런 걸 싫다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혀 싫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한다는 것이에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거짓말쟁이와 사는 것보다 차라리 사자들의 굴에가 있는 게 낫겠다 얘기합니다. 얼마나 못됐으면, 얼마나 큰 악을 주면 이렇게 얘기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8절에 모든 악의를 멸하겠다 얘기합니다. 아침마다 모든 악의를 멸하고 진멸하고 여호와의 상에서, 여호와의 성에서, 하나님의 도성에서 끊어버리겠다고 얘기합니다. 상선벌악을 철저하게 시행하겠다 얘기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서 자기가 등용할 사람에 대해서 6절에 얘기합니다. 5절, 7절, 8절에는 이렇게 자기가 등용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멸하겠다라고, 없애겠다고 얘기해놓고 반대로 6절에서는 자기가 중용할 사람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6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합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거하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수종하리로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충성된 자를 살펴서 잘 등용하겠다 얘기합니다. 충성된 자는 신실한 사람이죠. 다윗과 함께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을 섬기고 백성의 눈물을 닦아줄 그럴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나와 함께하겠다 강력한 표현을 얘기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충성된 사람을 찾아서 당신과 함께하고, 다윗에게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가 나의 뜻을 이루겠다라고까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렇게 충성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다윗이 중용해서 그들을 곁에 두고 함께 일을 하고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을 섬기는 일을 하겠다는 것이에요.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들을 효과적으로 섬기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자기를 따를 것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고린도 전서 4장 2절에 얘기합니다. 잠언서 25장 13절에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죠. 주인의 마음을 막 답답하게 가슴을 칠 정도로 답답하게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주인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주인이 뭘 원하는지, 뭘 기뻐하는지, 어떻게 해야 주인을 유익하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하는 것. 그게 종의 자세요. 수하에 있는 사람입니다. 자, 우리 그 말씀 보면서 두 가지를 우리 삶에 적용을 해본다면, 첫째로는 하나님을 닮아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얘기하잖아요. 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릴까라고 생각을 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에요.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공의, 그것을 내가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그것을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에베소 5장 1절 2절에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입은 자녀들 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하나님을 본받는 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생각해보고 묵상해보고 그분의 구원 역사를 또 묵상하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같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까? 늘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로는 거룩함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서 거룩함이 세워지지 않아요. 고린도후서 7장 1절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거룩을 세워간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삶에서 드러내고 세워가는 것입니다.
나의 삶에 하나님의 거룩을 세워가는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도자가 되려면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그리고 가정을 돌아보고 그리고 주위를 사랑하고 공동체를 정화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기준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러셨어요. 누구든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날마다 쫓을지니라. 거룩한 삶은 말씀을 따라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한국이나 미국이나 정치 현실을 보면 타락해도 너무 타락했죠. 한결같이 비천하고 사악하고 거짓을 일삼는 사기꾼들, 비루한 자들, 이런 인간들만 정부 요직에 모아놨습니다. 기가 막히죠. 어떻게 저렇게 모으려도 힘들어요. 그런데 아합의 악한 왕, 아합의 궁정에 있었던 하나님을 경외하는 오바랴 같은 사람이 있기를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이 정부 요직에 있으면서 정치인들 곁에서 기도하면서 가능하면 그들에게 바른 조언을 하는 그런 사람이 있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이 오늘의 이 시편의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여러분, 세상의 지도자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완벽을 기대해서는 안 돼요. 그럴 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구약에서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왕들의 실패와 함께 망국을 향해 기울어져간 나라 앞에서, 조국의 현실 앞에서 주님을 바라봤어요. 이사야 9장 6절 7절 이렇게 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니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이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주님이 주님의 열심으로 주의 일을 이루실 것이에요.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정말 내 자신을 돌아보고 가정서부터 좋은 리더로 삶을 살아가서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의 한 부분을 능히 감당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지도자가 되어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는 그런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깨끗한 마음으로 주를 부르는 자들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